이 영상은 모두 거짓이고 제가 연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전 절 사랑해주는 남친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실시간 켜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만들면서 들게요. 지훈님 안녕하세요. <gasps> 내 남친? 지후? 두 개로 켜서 나인지 모르겠지? 전 아니요? 네, 라고 하고 싶지만 <laughs> 아니요. 네. 아, 인종차별 말도 참네. 연기나 하자. 지금 40명이니까 4명이라 하자. 4명이요. 전 이 정도도 만족해요. 네? 헐, 엄청 심하다. 님이 뭔데 남의 귀한 자식한테 욕을. 저도 귀할 대로 귀해요. 저희 친구까지 안 되겠다. 네가 뭔데 남의 귀한 자식한테 나가 죽으라고 하냐? 내가 너한테 반말 못할 것 같지? 난 욕 못할 것 같지? 내가 왜 너한테 욕까지 들어가면서 살아야 돼? 난 나 나름대로 잘 살 거야. 너 진짜 후회하지 마. 진짜 어이 털려가지고 너 특히 네 여친이지? 참네. 여친 앞에서만 응, 우리 공주님 등등 이러지? 으휴, 언젠가 너 살게 돼 있어. 왠 줄 알아? 내가 츠키니까. 그리고 난 독자 4명 아님 수고링 너네 엄마니께 말할 거고 우리 헤어져. 너한테 진짜 실망했어. 응, 안 돼. 저 그렇다면 우리 학교 운동장으로 와. 사람 없으니깐. 왔냐?
미안. 사과 받아줘.
응, 아니.
정말 고마워. 일요일부터 시작하자, 아기양.
야, 한국말은 끝까지 듣는 거야. 응, 아니야라고 하려 했거든. 참내, 수고띵. 너가 늦어가지고 부모님께 말했어. 욕하고 패드립 나가 죽으란 말은 패드립이야. 한 살짜리 아기야. 그리고 변태냐? 한 살짜리 아기야 변태냐? 왜 한국말 끝까지 안 듣고 백곡을 하고 디을리을이야. 꺼져 너.
<laughs> 미안해.